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산에 왔어요. 오산은 저랑도 연관이 깊은 동네인데요. 제가 군인 시절에 오산역 인근 부대에서 복무했어요. 그래서 휴가나 외출을 나오고 부대를 복귀하려면 무조건 오산역에 와서 버스를 타거나 택시를 타야 했었거든요. 그렇기도 하고 제가 또 의무경찰이었는데 제 근무지가 오산역 쪽이어서 이 근처를 정말 많이 왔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오산시 축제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또 뜻깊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번 오산시 축제 오해피 산타마켓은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러 가볼까요?
오산시 겨울축제 오해피 산타마켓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 일 토요일부터 십이월 이십구 일 일요일까지 오산역 광장, 아름다로, 원동 상점가에서 진행하는 축제예요. 운영시간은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십칠 시부터 이십일 시 삼십 분까지고요. 주말인 토요일과 일요일은 십일 시부터 이십일 시 삼십 분까지 진행한답니다. 오해피 산타마켓은 플리마켓, 푸드마켓, 공연, 회전목마 등 데이트, 가족 나들이하기에 안성맞춤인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주차장은 주변에 다섯 군데가 있지만 오산역 바로 앞쪽에서 진행하고 교통도 좋기 때문에 대중교통으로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와 함께 축제를 즐기러 가볼까요? 저는 오산역 이 번 출구 쪽에 있는 오산역 환승공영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축제를 즐기러 가기 위해 일 번 출구 쪽으로 나왔어요. 일 번 출구로 나와서 왼쪽으로 걷다 보면 맛있는 냄새와 함께 푸드마켓이 반겨줘요. 또한 화려한 불빛으로 오해피 산타마켓 가는 길을 알려주기 때문에 편하게 찾아갈 수 있답니다. 오산역 광장에서부터 축제의 시작인데요. 조명이 정말 예쁘죠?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회전목마와 기차도 탈 수 있는데 광장 중간에 놀이기구 매표소가 예쁘게 자리하고 있어요. 놀이기구 이용료는 삼천 원이고 카드 결제도 가능하답니다. 대형 트리는 낮에 봐도 예쁘고 밤에 보면 더 예쁘니 사진 찍기 좋겠죠? 산타 할아버지도 곳곳에 있어서 사진 찍으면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난답니다. 루돌프와 마차도 있어서 여기서 사진 찍으면 나도 오해피 산타! 사진을 열심히 찍다 보면 천막이 보이는데요. 뭐가 있는지 함께 볼까요? 수제 모찌와 애견용품, 애착인형, 머리핀 등 액세서리, 건어물, 약과, 호두, 도라지 정과 등 정말 다양한 분야가 있어요. 눈사람도 있네요. 장난이고요. 오른쪽을 보면 행사장 안내도가 크게 있어요. 마지막으로 사진을 찍고 아름다로로 가볼까요? 횡단보도를 건너면 이렇게 가는 길을 알려줘요. 아름다로 오해피 산타마켓 입구가 보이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른쪽 왼쪽 두 갈래 길 중에 오른쪽으로 먼저 가볼게요. 뜨개질로 만든 가방과 모자가 보이네요. 그리고 귀여운 키링, 이걸 뭐라 하죠? 오브제 같은 것도 있고요. 산타마켓이라 텐트에 귀여운 산타 엘이디도 있어요. 각종 액세서리와 헤어 제품들, 그리고 따뜻하게 잠시 쉬어가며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쉼터도 있어요. 테이블도 있고 히터도 있어서 정말 좋네요. 중앙에는 운영본부가 있어서 각종 프로그램 진행을 한답니다. 뽑기도 있네요. 와, 진짜 어릴 때 많이 했었는데. 달달한 달고나와 따스한 장갑, 모자, 귀여운 머리핀, 맛있는 분식까지. 떡볶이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후식으로 탕후루도 있어요. 비누, 캔들, 방향제 같은 것도 있어서 선물하기 좋겠죠? 오른쪽을 다 돌고 왼쪽 길로 가볼게요. 예쁜 토끼 인형이 밝아서 다 날라갔네요. 맥주 안주로 최고인 튀김 냄새가 엄청나요. 가격도 저렴하네요. 다양한 액세서리와 맛있어 보이는 쿠키까지. 시들지 않는 생화꽃 신기하네요. 정말 귀여운 액세서리들과 아이들이 좋아하는 엘이디 풍선까지. 원석 팔찌도 정말 예쁘더라고요. 자영남도 한번 나와주고 버스킹 공연도 시간 맞춰 오시면 볼 수 있는데 오늘은 마술 공연을 하더라고요. 잠깐 함께 볼까요? 불쇼부터 신기했어요.
자, 불 끄고 공연합시다. 자, 보너스 갑니다. 코 위에 불. 박수가 나와요. 박수 나오니까 더더더 어려운 거 앉았다 일어나기. 하나, 둘, 셋, 지금. 야! 박수. 자, 제 공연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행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연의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추운지도 모르겠더라고요. 이건 진짜 신기해서 이건 꼭 봐주세요. 마술이 아니라 마법인 줄 알았어요. 아, 진짜 마술사 선생님 현란하시더라고요. 공연을 보다 보니 배가 고파져서 십 원빵 먹으러 왔어요. 바로 그 자리에서 만들어주시는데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 만들어지는 동안 예쁜 전구도 한번 보세요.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 이건 모형인 줄 알았는데 진짜더라고요. 감귤 주스도 먹고 올걸. 맛있겠다. 이야, 막 만든 십 원빵 폼 미쳤다. 김이 모락모락 나네요. 십 원빵을 조심히 들고 쉼터에서 먹어볼게요. 길에서 먹는 게 맛있긴 한데 여러분께 제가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쉼터에서 따뜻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쉼터엔 테이블이 있어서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추운 데 있다가 따뜻한 데 들어오니까 카메라에 김이 껴서 하나도 안 보이네요. 치즈 쭉쭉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와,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진짜 야무지게 먹네요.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이게 제가 말을 나레이션으로 한 이유가 제 앞쪽에 시민분들이 계셔서 아, 뭔가 아직까지는 카메라 켜고 아, 이 말을 하면서 이게 좀 힘들더라고요. 아직 프로 유튜버의 자세가 조금 되기에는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치즈가 들어간 십 원빵을 정말 맛있게 먹고 있고, 이게 안에 히터도 있고 천막으로 돼 있으니까 진짜 날이 아무리 춥고 뭐 비가 오나 눈이 와도 축제 즐기는데 아무 문제 없을 것 같더라고요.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편집하면서 보는데 진짜 맛있게 먹네요. 또 먹고 싶다. 어, 이제 김이 좀 없어졌어요. 얼마나 맛있게 먹었으면은 묻힌 것도 모르네요. 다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방금 전까지 사람이 있어서 말을 못했는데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십 원빵. 너무 오시면 진짜 꼭 드세요. 강추. 좀 따뜻해서 나가기가 쉽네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쓰레기통도 다 있어서 깔끔하게 정리하고 갈 수 있어요. 테이블도 이렇게 있고 히터도 있어서 히터랑 이렇게 테이블 많이 있어서 따뜻하게 음식 먹을 수 있다는 거. 아, 근데 시밥밥 진짜 너무 맛있네.
축제를 즐기는 시민분들에게 이번 오해피산타마켓 축제에 대해 여쭤봤어요.
어, 거리 처음 왔는데 생각보다 예, 크리스마스 느낌도 나고 예쁜 것 같아요.
어, 귀엽고 예뻐가지고 네. 자주 하면은 상가 발전에도 도움 될 것 같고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이런 거 하니까 되게 서울 같고 <laughs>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고 생각보다 오색전 사용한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이런 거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시민분들은 이번 축제에 대해서 다 너무 좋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앞으로도 이런 축제가 계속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오산시 겨울 축제에 한번 와봤는데, 아 진짜 옛날에 제가 오산에 왔을 때 그게 한 십 년 전? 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십 년 전에 왔을 때랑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왔을 때랑 아, 정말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바뀌기도 하고 이렇게 오산 축제, 오해피산타마켓 같은 축제를 하다 보니 오늘 지금 평일 저녁이거든요. 근데 평일 저녁인데도 사람들이 엄청 많고 공연 같은 것도 하고 가까운 지역에 계신 분들은 여기 오산에서 하는 오해피산타마켓 한번 와서 구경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가족, 친구, 연인 누구와도 다 와서 플리마켓도 구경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일단 지금 제가 여기 찍고 있는 것처럼 사진 예쁘게 찍을 수 있는 곳이 너무 많아서 여기는 심지어 바로 오산역 바로 앞에예요. 대중교통으로 오셔도 전혀 불편하지 않게 올 수 있다. 오산역 일 번 출구로 나오셔서 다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해피산타마켓 한번 둘러봤는데요. 제가 진짜 옛날에 군대 복귀할 때 오산역에 왔었는데 그때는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복귀해야 되니까 그대로. 근데 이제 십 년 만에, 거의 십 년이죠. 거의 십 년 만에 오산역에 이렇게 축제를 소개받게 되어서 이렇게 다시 와봤는데 오랜만에 옛날 추억도 되살리고 좋은 축제도 잘 즐기고 정말 행복한 기억만 가지고 가는 그런 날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오해피 산타마켓에 오게 해주신 이 모든 건 다 제 영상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산시 축제 오해피 산타마켓은 십이월 이십구일 일요일 연말까지 진행하니 많이 놀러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